예, 오늘도 찾아온 피드백 시간 두 번째 분이 오셨고요. 잘 도와드려 보겠습니다. 가시죠. 아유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유, 반갑습니다. 일단 <clears throat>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 티어 때랑 그냥 간단한 자기소개 PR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예. 24살이고, 티어는 다이아 2거든요.
네. 네네네.
발로 시작한 지는 한, 에피소드 한 9에 시작해가지고,
혹시 뭐 본인이 보시기에 좀 부족하다 싶은 거.
부족하다 싶은 거. 그 기복이 좀 심해가지고, 제 브리핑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가지고, 쓸데없는 브리핑을 좀 많이 해가지고,
혹시 아, 괜찮아요, 이거. 이게 본인이 자기의 문제를 알고 있다는 거, 이거만으로도 정말 좀 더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.
말릴 때는 그냥, 말릴 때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, 제가 말릴 때 그냥 봤거든요.
음, 아, 오케이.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게 기복, 그 다음에 브리핑 많이 안 하고, 대신에 쓸데없는 브리핑이 좀 많다.
예,
말린 상황에서 나오는 방법을 알고 싶다. 말리면 그냥 꼬라박는다. 일단 기복이랑 말린 상황에서 나오는 방법, 요거부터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이게 솔직하게 말해서 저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연락을 주시면은 전 텍스트로 이렇게 좀 도와드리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최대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조언들을 해주는 방법인데 좀 슬럼프라고 얘기를 해드릴게요.
예.
네, 슬럼프가 왔을 때 이걸 푸는 방법, 이거는 제가 드릴 수 있는 거는 그냥 저만의 조언이고 여기에서 진짜 정답을 알고 싶으시면은 그거는 본인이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
예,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일단 가끔가다 그런 판 있잖아요.
예,
그냥 항상 하던 대로 하면은 뭐 옵댓 이러고 하다가 어떤 판에 갑자기 막 30 몇 킬 받고 뭐 20 몇 킬 하면서 막 겜VP 먹고 그런 판 있잖아요.
예.
예, 그게 사람들이 이제 좋은 기억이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메인으로 생각해서 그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아요. 어떤 판은 막 이렇게 하는데 다른 판에는 너무 못한다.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보통 그런 분들 평균이 그 못하는 판들이 평균이에요. 그게 현재 본인들의 실력이고 그 잘한 판 한 번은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그거는 운이 좋은 거예요. 그냥 그 판에 내 뭔가 샷 그게 잠깐 올라온 상태고 그러니까 그 끌어올라와 있는 그 상태를 유지를 시킬 줄 알아야지 그게 이제 내 실력으로 좀 스며들어져서 그 폼이 유지가 되고 그러면 또 올라가서 또 좀 부족하네. 그럼 또 폼을 끌어올려서 또 그걸 유지시키고 그럴 생각을 해야지. 이거를 그냥 단시간 안에 아, 나는 이거를 빨리 해결해야겠다. 빨리 랭크 돌리고 이래야겠다. 이 생각으로 기복이나 슬럼프를 빨리 해결하려고 하시는 거는 그거는 조금 잘못된 생각이에요. 그러고 브리핑을 많이 안 하신다. 요거는
그 약간 애매한 약간 좀 상대 희망이, 예, 확실하지 않은 거를 좀.
아, 확실하게. 네. 솔직히 브리핑은 많이 하는 그 양보다 질이 중요하거든요.
예.
네, 그래서 본인은 지금 양은 많은데 질이 부족한 거예요. 그래서 본인도 아시는 게 쓸데없다 생각하시는 거예요. 내 브리핑이. 그러니까 확실한 것만.
예.
본인이 확신이 안 드는 브리핑은 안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
<clears throat>
그거 하나 때문에 이제 아예 그라운드는 망가져 버려서 그러면은 또 팀원들한테 한 소리 듣고 뭐 하면은 또 이제 그것 때문에 게임이 말릴 수도 있고 이게 그러면은 진짜 무한대로 계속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엔간하면 그냥 사람들 신경 최대한 안 건들게 그냥 간단간단하게 확실한 브리핑만 하시면 된다. 그래서 네네네.
궁금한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 혹시 그 에임랩을 하는 게 좋을 거예요? 아니면 데스매치 이런 게임 안에서.
음, 일단 둘 다 하셔도 괜찮아요. 뭐 안 좋을 건 없어요, 솔직히.
예.
근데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에임 랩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게임 인게임을 들어가세요.
아,
네, 그게 에임 랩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운동하기 전에 그냥 스트레칭 하면서 몸을 풀어줘요. 그 다음에 인게임에 들어가서 이제 내 몸을 풀어줬으니까 이 풀어진 몸을 게임에 맞춰야 된다. 일단 처방전이라 해드릴게요. 에임 연습, aim lab, tracking 위주로. 위주 한두 개 정도 추가 더 하시고 그렇게 하고 마인드셋 바꾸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
네, 좀 더 편한 마음가짐. 그 다음에 브리핑 마지막으로 브리핑은 확실한 브리핑만, 양보단 질. 네, 요 정도만 하셔도 제 생각에는 게임하는데 뭐 바로바로 티어가 오르고 그렇다기보다 게임하는데 좀 편하실 거예요. 그냥 눈에 딱 보이는 문제점들은 요렇게만 해도 해결이 아마 될 거예요.
예.
아무튼 뭐 그렇게 뭐 길진 않았지만 예, 오늘 요렇게 오신다고 또 수고도 많으셨고 들어주시느라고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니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별 말씀을요. 알겠습니다. 네.
네, 오늘 감사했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생하세요.
아무튼 예, 오늘 피드백이라 해야 되나? 오늘 조언 시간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